여러분, 혹시 밤 드실 때 이렇게 드신 적 있으신가요? 구워서 꿀 찍어 먹고 밤밥해서 한 그릇 뚝딱, 심지어 야식으로 군밤 몇 알쯤은 괜찮겠지 싶어서 먹어본 적 있으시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밤 정말 잘못 먹으면 여러분의 간을 지치게 하고 혈당을 무섭게 올리며 어떤 분들에게는 만성질환의 씨앗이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밤을 이렇게 먹는다면 당장 오늘부터 습관을 바꾸셔야 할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히 밤이 몸에 좋아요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밤을 어떻게 먹어야 진짜 약이 되는지, 그리고 절대 이렇게 먹으면 안 된다는 위험한 습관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 밤을 드실 때 보통 언제 드세요? 특히 요즘 같은 여름밤, 시원한 맥주 한 잔에 군밤 몇 알 구워 먹는 분들 계실 거예요. 또는 저녁 식사 후 출출할 때 밥보단 낫겠지 하면서 밤 한두 알 집어 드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그런데요, 이 밤이 말이죠. 그냥 마냥 건강식이 아닙니다. 먹는 시간, 먹는 방법, 먹는 양이 잘못되면 정말 무서운 결과를 불러올 수 있어요. 밤의 당지수, 그러니까 GI 수치는 약 55 정도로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안전한 식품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문제는 양과 상황이에요. GI는 식품 50G 기준이거든요. 그런데 밤은 한 알만 해도 2025G 정도 되죠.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먹는 양을 따졌을 때는 당부하지수가 급격히 높아져요. 쉽게 말해 공복에 밤을 45알 또는 10알 이상 먹게 되면 혈당이 급상승하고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됩니다. 이게 반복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결국 제2형 당뇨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실제로 병원에서 진료 보시는 분들 중에 식사는 조심하는데 이상하게 혈당이 계속 높아요 하는 분들 보면 이런 간식이나 야식에서 원인이 나오는 경우 많습니다. 빵, 고구마, 옥수수 건강식처럼 보이지만 야식으로 먹거나 양 조절 없이 드시면 혈당 관리에 치명적일 수 있어요. 한 예로 50대 남성 한 분이 있었어요. 이분은 아침은 거르고 점심도 간단히 드시고 저녁에 퇴근하고 나서 밤을 10개, 때론 15개까지도 군밤으로 드셨대요. 밥 대신 먹는 건데 괜찮지 않나요? 라고 물으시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그게 밤 10개면 탄수화물만 거의 50g 이상, 밥 반 공기 이상이에요. 그게 늦은 저녁이나 밤 10시 이후에 들어가면 몸은 그걸 그대로 지방으로 저장하거나 간에 쌓이게 되죠. 결과적으로 이분은 공복 혈당 110, 135로 증가, 당화혈색소도 6.3%까지 올라갔습니다.
병원에서는 바로 당뇨 전단계 판정이 나왔죠. 특히 밤에는 당분 외에도 전분 성분이 풍부해요. 이 전분이 서서히 분해되면서 장시간에 걸쳐 혈당을 유지시키거든요. 그래서 식사 직후나 활동량이 있는 시간대라면 괜찮을 수도 있지만 저녁 늦게 활동 없이 앉아서 드시면 그대로 지방으로 전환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밤을 먹을 땐 반드시 낮 시간, 특히 운동 전후나 활동량 많은 시간대에 23개 정도만 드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당뇨 전 단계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분들은 한 번에 2알 이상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밤은 건강식이 될 수도 있지만 잘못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라는 시한폭탄이 될 수도 있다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군밤, 그냥 먹으면 심심하니까 꿀 찍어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 아이들이나 어르신들, 단맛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군밤꿀 조합이 정말 인기 만점입니다. 근데요, 이 조합 듣기만 해도 달고 고소하고 환상의 궁합처럼 보이지만 위 건강에는 최악의 조합일 수 있습니다. 일단 밤은요, 탄닌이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탄닌은 항산화 작용을 하기도 하지만 과다하게 섭취하면 위 점막을 자극하거나 위산 분비를 방해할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밤을 많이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체하거나 트림이 많아질 수 있다는 거죠. 거기다 꿀은요, 당도는 높은데 소화효소가 들어있어서 건강식품으로 많이 알려져 있지만 공복이나 야간에 섭취할 경우 위산과 만나면서 위 점막을 자극하고 산도를 높일 수 있어요. 이게 역류성 식도염이나 위염이 있는 분들에게는 불쾌감을 유발할 수 있고요. 실제로 꿀 섭취 후에 속 쓰림, 명치 통증, 복부 팽만 등을 호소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실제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30대 중반 여성분이었는데 평소엔 위장에 문제 없었어요. 근데 한동안 군밤에 꿀 찍어 먹는 습관이 생기고 나서부터 자꾸 속이 불편하고 소화도 느려지고 자꾸 트림이 나오고 입냄새도 심해졌다고 하더라고요. 내시경 검사를 해봤더니 경미한 위축성 위염 진단을 받았고 의사 선생님도 식습관 중 밤꿀 조합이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특히 밤에 꿀 찍어 먹는 게 위험한 이유는요, 꿀이 고당류라서 혈당 급등에도 영향을 줄 뿐 아니라 그 당분이 위 안에서 밤과 함께 머물면서 소화 시간을 지연시켜요. 이게 위에서 오래 머물게 되면 소화불량, 역류성 증상, 심지어 장내가스 문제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꿀은 한 큰술이면 거의 6070kcal, 밤 한 개에 40kcal인데 군밤 5알에 꿀까지 찍으면 한 끼 분량을 초과합니다. 무심코 먹는 간식이지만 그 안에 숨어있는 칼로리 폭탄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요, 밤은 단독으로 먹는 게 가장 좋고 굳이 단맛을 추가하고 싶다면 꿀보다는 계피 가루나 스팀으로 자연의 단맛을 최대한 살리는 조리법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혹시라도 위장이 민감하거나 위염 이력이 있으신 분들은 밤을 드실 때 따뜻한 물과 함께 드시고 과식은 피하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여러분 혹시 밤은 우유랑 먹어야지 하면서 함께 드신 적 있으신가요? 왠지 건강해 보이잖아요. 밤은 자연에서 온 탄수화물, 우유는 칼슘 보충에 좋은 완전식품. 두 개를 같이 먹으면 영양도 채워지고 포만감도 높고 다이어트에도 좋을 것 같죠. 그런데요, 생각보다 이 조합은 그렇게 이상적인 궁합은 아닙니다. 오히려 우유 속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밤에는 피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피틴산이 뭐냐면 곡물이나 씨앗류, 견과류 등에 있는 천연 방어물질 같은 건데요. 이게 체내에서 칼슘, 철, 아연 같은 무기질과 결합해서 흡수를 방해하는 작용을 합니다. 즉, 우리가 우유에서 섭취하려는 칼슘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게 막을 수 있다는 거죠. 게다가 밤은요, 우유보다도 훨씬 소화가 느린 식품이에요. 특히 군밤 형태로 드실 경우 전분이 고온에서 단단해져서 소화 시간이 23배 길어집니다. 우유는 액체니까 금방 소화되죠. 이 둘이 같이 위장에 들어오면 우유는 위에서 빨리 나가려고 하는데 밤은 그걸 붙잡고 있으면서 위장 안에 오래 머무르게 돼요. 이게 반복되면 어떻게 되느냐? 위장 내에 가스가 차고 더부룩함이 생기고 나중엔 소화불량이나 장 트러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분은 아침 공복에 밤우유를 건강식이라고 생각하고 매일 드셨어요. 처음엔 괜찮았는데 한 달쯤 지나면서 점점 속이 더부룩하고 설사도 자주 하고 심지어 변냄새가 심해졌다는 거예요. 병원에 가보니 장내 미생물 균형이 무너졌다는 진단을 받았고 밤우유 조합이 본인한테는 맞지 않았다는 결론을 내리셨습니다. 그럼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밤을 먹을 땐 우유 대신 따뜻한 차, 예를 들어 보리차나 둥글레차 같은 순한 곡물차가 좋고요. 우유는 아예 다른 시간대 식후 12시간 정도 텀을 두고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특히 건강 보충이 목적이라면 공복 우유는 피하고 간식 시간에 단독 섭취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간단히 말해 밤과 우유 각각은 훌륭한 식품이지만 같이 먹는 건 영양소의 효율을 떨어뜨리고 소화기 부담을 줄 수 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밤은 식이섬유가 풍부하니까 변비에 좋다고 알고 계시죠? 어딜 가도 그렇게 써 있잖아요. 밤에는 섬유질이 풍부해서 장을 깨끗하게 하고 배변 활동을 도와준다라고요. 근데요, 이게 절반만 맞는 말입니다. 잘못 먹으면 오히려 변비가 더 심해질 수도 있어요. 밤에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대부분 불용성 섬유소예요. 이건 말 그대로 물에 녹지 않고 장을 통과하면서 부피를 늘려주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장 운동을 자극해서 배변을 유도해주는 건 맞아요. 하지만 중요한 게 있어요. 불용성 섬유소는 반드시 수분과 함께 섭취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만약 수분 섭취 없이 그냥 밤만 꾸준히 먹는다? 이건 오히려 장내에서 딱딱하게 굳어지면서 변을 더 뻑뻑하게 만들고 결국 장속을 막아버릴 수도 있어요. 밤을 드실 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따뜻한 물과 함께 또는 수분이 많은 음식과 같이 드셔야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미역국이나 된장국과 함께 아침 식사 때 밤을 23알 곁들이는 건 괜찮지만 밤만 단독으로 특히 공복에 수분 없이 먹는 건 금물입니다. 또 하나, 밤은 전분 함량도 높고 소화가 느리기 때문에 장내에서 오래 머물게 되면 가스를 생성하거나 장내 발효가 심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장이 예민하신 분들, 특히 과민성, 대장증후군 있으신 분들은 밤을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배가 빵빵하게 부풀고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결론은 이겁니다. 밤이 식이섬유가 풍부한 건 맞지만 물 없이 먹으면 장을 오히려 더 힘들게 만든다. 변비를 개선하려면 밤보다는 수분이 풍부한 수용성 섬유소, 예를 들어 귀리, 바나나, 사과, 미역, 다시마 등을 함께 드시거나 밤을 드실 때 꼭 수분을 곁들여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앞에서 밤을 잘못 먹으면 혈당 오르고 위장에 무리가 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밤을 건강식이라고 소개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제대로만 먹으면 정말 강력한 건강 효과를 보여주는 식품이기 때문이에요. 특히 간 건강, 피로 해소, 항산화 효과 면에서는 밤이 의외로 굉장한 식품입니다. 먼저 밤은 단순히 전분 덩어리 같지만요, 안에 들여다보면 정말 다양한 영양소들이 꽉 들어차 있어요. 대표적인 게 비타민C입니다. 이게 좀 놀라운 게요, 우리가 흔히 감귤이나 딸기, 피망 이런 데만 비타민C 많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생밤 100지에는 약 30mg의 비타민C가 들어있어요. 군밤으로 가면 조리 과정에서 일부 손실은 있지만 여전히 상당량이 유지되고 특히 삶은 밤은 손실이 적은 편입니다. 이 비타민C는 간 해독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몸에 쌓인 독성 물질을 분해할 때 비타민C가 항산화 작용을 하면서 간세포를 보호합니다.
뿐만 아니라 밤에는 루틴이라는 성분도 들어있어요. 이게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고 특히 지방간, 고혈압, 고지혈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성분이 바로 탄닌입니다. 탄닌은 항산화물질로 잘 알려져 있죠. 몸속에서 활성산소를 억제해서 세포의 노화를 막고 특히 간세포 손상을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해요. 그래서 밤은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간의 보약처럼 활용할 수 있는 식품이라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분 중에 60대 여성 한 분이 계셨습니다. 건강검진에서 간 수치가 정상보다 살짝 높은 상태였고 피로감을 자주 호소하셨어요. 약을 먹기보단 식단으로 관리하고 싶다고 하셔서 아침 공복에 삶은 밤 23개를 따뜻한 차와 함께 드시게 했습니다. 물론 전체 식단 조절도 함께 병행했죠. 그리고 6개월 뒤 정기검진을 받으셨는데 간 수치가 완전히 정상으로 돌아오신 거예요. 본인도 요즘 들어 피곤함이 훨씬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요, 밤을 언제 어떤 상태로 먹느냐예요. 늦은 밤 간식으로 구워서 꿀 찍어 먹는 밤은 간을 피곤하게 만들 수 있지만 아침 공복에 삶은 밤 23알을 따뜻한 차와 함께 먹으면 간 해독을 도와주는 정말 훌륭한 습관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밤을 나쁜 음식도 아니고 무조건 좋은 음식도 아닌 컨트롤 가능한 건강식품이라고 말씀드립니다. 밤, 단순히 배 채우는 간식이라고 생각하셨다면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해요. 이 밤이 우리 뇌 건강에도 엄청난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근거가 분명합니다. 일단 밤에 들어있는 비타민 B1, 즉 티아민이라는 영양소. 이게 뇌 기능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왜냐하면 이 티아민이 탄수화물을 뇌 에너지로 전환하는 데 반드시 필요한 효소거든요. 쉽게 말해 밤속에 탄수화물을 에너지로 바꾸는 동시에 뇌세포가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돕는 필수 성분이죠. 티아민이 부족하면 어떻게 되느냐? 기억력 저하, 집중력 부족, 심하면 인지 기능 저하와 우울감까지 동반될 수 있어요. 특히 50대 이상 중장년층, 그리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직장인, 수험생들에게 밤은 뇌 건강을 위한 간식으로 딱이에요. 게다가 밤에는 엽산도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엽산은 DNA 합성뿐만 아니라 신경전달물질 생성에 관여합니다. 즉, 정서 안정, 우울증 예방 이런 데도 도움이 되는 거죠. 여기에 더해 밤에는 오메가-6 지방산도 소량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뇌세포막을 형성하는 데 필요한 좋은 지방입니다.
비록 고등어처럼 오메가3는 아니지만 밤처럼 전반적인 대사 균형을 맞춰주는 식품 안에 이런 지방산이 들어있다는 건 꽤 고무적인 일이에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갑자기 뇌가 멍해지고 집중이 안 되고 단어가 생각 안 나고 내가 벌써 치매 오려나? 이런 걱정 해보신 적 한 번쯤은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땐 약보다 먼저 식습관을 보셔야 합니다. 제가 직접 상담했던 55세 남성분 이야기를 드릴게요. 이분은 업무 스트레스도 많고 최근 들어 자꾸 단어가 생각 안 난다면서 걱정하셨어요. 아침을 자주 거르고 점심은 대충, 저녁에만 푸짐하게 먹는 생활을 반복하다 보니 뇌 에너지가 낮은 상태가 지속됐던 거죠. 그래서 저는 밤을 뇌를 위한 천연 멀티비타민이라고도 부릅니다. 특히 4060대 분들, 지금부터라도 밤을 건강한 간식으로 활용하신다면 치매 예방, 집중력 향상, 스트레스 완화에 분명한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에요. 밤, 다이어트 중에 먹어도 되나요? 이 질문 진짜 많이 받습니다. 정답부터 말씀드리면요. 잘만 먹으면 도움이 될 수 있다. 하지만 잘못 먹으면 살찌기 딱 좋은 음식이기도 하다는 겁니다. 먼저 밤의 열량부터 볼게요. 군밤 한 알 평균 크기 기준으로 약 40kcal 정도예요. 작게 보면 별거 아니네 싶을 수 있죠. 근데 한 번에 5알 먹으면 바로 200kcal, 밥 반 공기 수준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요. 밤은 전분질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식품이긴 하지만 탄수화물은 탄수화물이에요. 특히 늦은 시간에 먹거나 운동 없이 활동량이 적은 시간에 섭취하면 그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전환되기 아주 쉬운 조건이 됩니다. 한 가지 실제 사례 드릴게요. 30대 여성 한 분, 체중 감량 중인데 저녁 6시 이후엔 아예 탄수화물 안 드셨어요. 근데 밤마다 폭식 욕구가 너무 심해서 고생을 하셨죠. 그래서 제가 제안드린 게 오후 34시쯤 삶은 밤, 2알 아몬드 4알 따뜻한 허브차. 이걸 드시고 저녁 식사에 단백질 중심, 소량으로 마무리하는 루틴. 이분이 한 달 만에 체지방률 3% 감소, 무엇보다 식욕 조절이 쉬워졌다고 하셨어요. 결론은 이거예요. 밤은 다이어트에 있어 양날의 검입니다. 타이밍, 양, 함께 먹는 음식만 잘 조절하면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면 은근히 살찌는 요인이 될 수 있다는 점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밤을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언제 먹느냐, 바로 타이밍이에요. 같은 음식이라도 먹는 시간에 따라 혈당 반응이 달라지고 체지방으로 저장되는 속도도 완전히 달라져요. 먼저 가장 추천하는 시간대는 점심 식사 후 12시간 이내 또는 오후 간식 시간대, 오후 24시 사이입니다. 이 시간대는 하루 중 인슐린 민감도가 비교적 높고 우리 몸의 에너지 소비율도 높은 시간이에요. 쉽게 말해 이 시간엔 탄수화물을 섭취해도 몸이 그 에너지를 잘 써먹을 수 있는 상태라는 거죠. 특히 몸이 피곤할 때, 당이 떨어질 때 군것질 대신 밤 23알을 섭취하면 에너지도 채우고 폭식도 예방할 수 있어요. 반대로 밤을 절대 피해야 하는 시간대가 있어요. 바로 밤 9시 이후, 특히 잠자기 2시간 이내입니다. 이 시간대는 신체 리듬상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인슐린 분비 능력도 낮아지는 때예요. 쉽게 말해 몸이 이제 그만 먹고 자자 모드로 들어가는 시간대죠. 이때 들어오는 탄수화물은 대부분 쓰이지 못하고 지방으로 전환됩니다. 게다가 밤은 전분질이라 소화 시간이 긴 식품이에요. 잠들기 전 섭취하면 위에 남아있는 채로 수면에 들어가니까 수면 질도 떨어지고 다음날 아침에도 속이 더부룩한 상태가 되기 쉽습니다. 한 예로 40대 남성 한 분이 저녁 늦게 군밤을 10알 이상 드시는 습관이 있었어요. 처음엔 밥 안 먹고 밤 먹는 게 낫지라고 생각하셨는데 두 달 만에 체중 4kg 증가, 공복 혈당 125까지 상승, 건강검진 결과에서 지방간 초기 진단까지 받으셨습니다. 밤을 건강하게 먹고 싶다면 오후 활동 중이거나 운동 후 간식으로 23알 정도, 이 정도가 가장 이상적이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이제 밤의 형태에 대해 한번 짚고 넘어가야겠죠. 우리가 흔히 먹는 밤은 보통 세 가지 형태예요. 생밤, 삶은 밤, 군밤. 겉보기엔 다 밤이지만 조리 방법에 따라 영양, 소화, 혈당 반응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먼저 생밤. 생밤은 영양 손실이 가장 적고 특히 비타민C가 가장 풍부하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소화가 잘 안 돼요. 특히 탄닌과 전분이 결합된 상태라 위장 기능이 약한 분들, 특히 노년층은 생밤을 먹고 체하거나 속 쓰릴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 그 다음 군밤. 이건 우리가 가장 많이 접하는 형태죠. 노릇노릇하게 구워서 단맛이 확 올라온 군밤. 맛있죠? 식감도 좋고 달달하니 계속 손이 가죠. 근데 조심하셔야 할 게 있어요. 군밤은 고온에서 전분이 단당류로 바뀌면서 당지수가 높아집니다.
즉, 당뇨병 있으신 분이나 혈당에 민감한 분들은 군밤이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다는 걸 꼭 알고 드셔야 해요. 또한 고온 조리 시 일부 항산화 성분이 파괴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맛은 있지만 영양면에서는 손실이 꽤 있다는 것도 고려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삶은 밤. 이게 사실 가장 추천하는 형태입니다. 삶으면 소화가 훨씬 잘 되고 조리 온도가 비교적 낮기 때문에 비타민C도 꽤 유지되면서 항산화 성분도 보존됩니다. 실제로 많은 영양학자들이 밤은 삶아 먹는 게 가장 효율적이다라고 얘기해요. 특히 아침 공복에 삶은 밤 23개, 따뜻한 차 한 잔. 이 조합은 피로회복, 간 보호, 뇌 활성화에 정말 좋습니다. 정리하자면요, 소화기 약한 분들은 생밤 피하고 삶은 밤 추천. 혈당 민감하신 분들은 군밤 과다 섭취 주의. 가장 이상적인 방식은 삶은 밤 23알, 오후 간식 또는 아침 공복. 밤은 같은 식재료라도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있고 부담이 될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오늘 밤 드실 생각 있으셨나요? 혹시 영상 보시고 잠깐 멈칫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밤, 무조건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언제, 얼마나 먹느냐가 관건입니다. 잘 먹으면 피로를 덜고 간 건강을 지켜주는 천연 보약이 되지만 잘못 먹으면 혈당, 위장 건강에 큰 부담이 될 수도 있죠. 오늘 영상 보시고 여러분의 식습관을 한번 돌아보셨다면 그걸로도 충분히 가치 있는 시간이었을 겁니다. 건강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알차고 검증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